핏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리 하루 전 한 열 시간 정도 이 핏물 제거해야 됩니다.
하루에 한 열, 열 번 이상 끓어요. 이 삶으면서. 요거는 고기 이름이 갈비살, 덧살. 네, 갈비 쪽 안쪽에 바깥쪽에 있는 거 갈비 보호막이에요. 이렇게 그 분리, 분리 작업.
실제로 머리 하나에 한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들어오면 다장만에 사 킬로그램 더 차는데, 한 삼십 리터 나와요, 기름만.
거의 얼마냐?
저희 곰탕은 기름을 한 번 끓일 때마다 열 번씩 걷어, 이상 걷어내서 아주 담백하고 젊은 사람들 취향에 정말 맞아요. 저희들 곰탕은 사골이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고 자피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뭐 요렇게 비율로 해서 끓이고 있습니다. 이제 곰탕이 이제 물하고 이제 함유량인데 사실 농도, 사실 묽으면 불을 더 올려 갖고 농도를 맞춰야 돼요. 어차피 곰국은 한 번, 두 번, 세 번 끓여 갖고 같이 농도를 맞춰야 돼요. 이 펌프 세척. 왜냐면 묽으면 안 되니까. 어. 어, 저희는 밤이었거든. 기름을 이제 걷어내야 돼요. 완전 깨끗하게. 지금 요렇게 깨끗하게 지금 기름 완전히 걷어내.